자, 오늘도 영어를 시작을 해볼까? 이제 개학이 며칠 안 남았네. 그치? 오늘 월요일, 화요일, 수요일, 목요일 날 개학을 하지? 우리가 조금 더 열심히 공부를 해야 되겠네. 오늘 영어를 하고 수학도 하도록 하자. 그러면 영어, 오늘의 영어는 Jumping from a tree 이건데 한번 먼저 들어보고 시작을 하자.
Jumping from a tree. Long ago in Australia, there lived a couple. The wife was unhappy because her husband treated her badly. One day, she decided to run away, but her husband found out about her plan. She ran and ran through the forest, but he kept chasing her. She climbed a tall tree called a banyan. He followed her up there, too. The tree had long vines like ropes. She tied a vine to her feet and jumped. Her husband jumped, too, but without tying a vine to his feet. The long vine saved the wife's life, but her husband died. After this happened, Australians began to jump out of banyan trees for fun. Now, this has become a popular sport called bungee jumping.
오케이. 오늘은 음, 제일 마지막에 들었을지 모르겠는데 번지 점핑에 대해서 우리가 배워보려고 하는 거야. Jumping from a tree, jumping from, from은 뭐뭐로부터 이런 얘기야. 뭐로부터. 전치사지. 그러니까 어디로부터? A tree, 나무로부터 점프, 점핑하기, 뛰어내리기 뭐 이런 얘기야. Long ago, 옛날 옛날에 이런 얘기지. In Australia, 오스트레일리아 뭐 호주야, 호주. 그치? 그 캥거루 있고 이런데. There lived a couple. 거기에 한 하나의 커플이 있었대. 커플은 어, 짝이야, 짝. 그러니까 두 명이란 얘기, 두 명. 남자 여자 한, 한, 한 커플. 그러면 두 명이란 얘기야. The wife was unhappy. 어, 부인이 어, unhappy. 그러니까 행복하지 않았대. Because 나왔네. Because 다음에 뭐가 나와야 돼? 주어 동사 나와야지. Her husband. Husband 하면 남편이야, 남편. 남편이 treat, 대우하다, 대하다, 대우하다 혹은 뭐 다루다 이런 얘기지. Her, 그녀를, 그녀는 누구겠어? The wife겠지. The wife를 badly, 나쁘게 대했대. 그치, 학대했다 뭐 이런 정도로 할 수 있겠지? One day, 어느 날 she decide to, decide to 뭐뭐 하기로 결심하다. 무엇 하기로 결심하다. Run away, 그치? Run away, 도망치다. Run away. But 그러나 그러나 잘 도망쳤으면 괜찮았을 텐데 her husband, 그녀의 남편이 found out, 원래 얘는 find out 해가지고 find out 이거 하면 어, 알아내다, 알아내다 혹은 밝히다. 이런 걸 우리가 find out, found out 이렇게 하는 거야. About her plan, about 뭐뭐에 대해서 이런 얘기지. 무엇에 대해서, 그녀의 plan, 계획에 대해서. Plan은 계획이야. 그치? 계획에 대해서 알아냈대. She ran and run, ran. 그녀는 달리고 또 달렸대. Through, through 무엇을 통해서 이런 얘기지. 무엇을 통해서. 무엇을 통해서라니까 의미가 잘 전달이 안 되는 것 같은데 the forest 그러니까 숲이잖아. Forest 하면 아주 열대우림처럼 아주 나무가 많이 우거져 있는 곳을 얘기해. 숲을 얘기하는데 숲을 통해서가 아니고 어, 그렇게 어떻게 이해를 해야 되냐면 숲을 가로질러서 막 숲을 막 헤치고 나무를 헤치고 그리고 도망가는 거야. 아주 급박한 상황이지. But 그러나 she, he kept chasing her. Kept ing, keep ing, keep ing. 우리가 이제 어휘에서도 배울 텐데 계속해서 무엇하다 이런 얘기야. 계속해서 무엇하다. 그러니까 chase, chase 하면 어, 추격자 이런 거거든. Chasing. 응? C H A S E, chase 뭐 뒤쫓다 이런 얘기지. 뒤쫓다. Run after. Run after도 달린다. 뒤에서 달린다. 그러니까 뒤쫓다라는 뜻이잖아. 그치? Chase. Chaser 그럼 추적자 이런 얘기야. 쫓기는 입장에서 되게 무섭겠지. 다시 한번 보면 She ran and ran through the forest. 그녀는 숲을 가로질러 달리고 또 달렸다. But he kept chasing her. 그 남편이 그녀를 뒤쫓기 계속해서 뒤쫓았다. 이 정도 되겠네. She climbed a tall tree called a banyan. 그치? 얘가 어, 인도 교목의 한 그거래. She climbed, climb 하면 어, 오르다, 기어오르다, 오르다, 기어오르다. A tall tree, 큰 나무를 기어올랐대. Called a banyan, 그러니까 called a banyan, 뭐뭐라고 불리워지는, 반얀이라고 불리워지는 키 큰 나무를 오르기 시작했대. 기어올랐대. He followed her up there. 그가 follow, 뒤따라갔대. Her, 그녀를 up, 뒤따라서 올라가, 기어 올라갔겠지. Climbed를 대체하는 말로 followed up이라고 썼네. There, 거기까지 또 남편이 어, 기어 올라간 거야. Too 역시나, 그치? Too는 언제 쓴다고? 긍정문에서 역시, 무엇도 이런 거 할 때 우리가 too를 쓴다고 그랬어. 그치? 부정문에서는 either를 쓴다고 그랬지. The tree had long vines. Vines 하면 vine. 어, s는 이제 덩쿨들. 얘가 덩쿨이야, 덩쿨. 얘가 줄기라고 해야 되나? 우리가 열대우림 같은 데 보면 막 그 타잔이나 이렇게 원숭이들이 타고 다니는 뭐 줄 같은 거 있잖아. 그걸 우리가 banyan이라고 해. Like rope, 로프 같은. 여기서 like는 뭐뭐 같은 이런 뜻이야. 뭐뭐와 같은, 로프 같은 덩굴, 줄기를, 긴 줄기, 줄기를 가지고 있었다. She tied a vine. Tie. 우리가 어, 남자 어른들이 매는 이 목에다 매는 걸 넥타이라고 하잖아. 목에 neck이 목이야. Tie는 묶는다 이런 얘기야. 그러니까 넥타이 하면 목에 묶는 것 이런 거잖아. 여기서 tie도 무엇을 묶다 이런 얘기야. 묶다. A vine, vine 어, 한 줄기를 묶었대. 어디에다가? To her feet. 그녀의 다리에다가, 다리 두 개지. 다리에다가 묶었어. And 그리고 jumped. 뛰어내렸네. Tied가 지금 어, 과거니까 jumped도 과거지. 여기 어, 대등 접속사 and가 있으니까 똑같이 과거 과거로 써줬네. 이런 걸 뭐라고 한다고 그랬어? 병렬 구조다 이렇게 했었지. 이 병렬 구조는 언제 나와? And 대등 접속사 but 이런 대등 접속사가 올 때 올 때 우리가 병렬 구조를 만들어 준다고 했어요. 현재면 현재, ing면 ing 똑같이 넘어가서 her husband jumped. 그녀의 남편도 점프를 했어. Too 역시나. But 그러나 이 남편은 자신의 다리를 vines로 vine으로 묶었어, 안 묶었어? 안 묶었겠지. But without ing. 그치? 우리 고등학교 때도 계속 나오는 거야. Without ing. 우리 keep ing 아까 봤었지? 계속해서 뭐뭐 하다 이런 거. 근데 without ing는 뭐뭐 없이 이런 얘기야. 무엇 없이. 그러니까 tying a vine to his feet. Tying 뭐뭐 하려고 시도하는 거잖아. Vine으로 그의 발을 묶는 걸 시도하는 것 없이 같이 뛰어내려 버린 거야. 마음이 급했나 봐. The long vine saved the wife's life. 그 긴 줄기가 the wife life. 어, 부인의 생명을 save the save the one's life 하면 무엇의 생명을 구하다 이런 얘기야. Save가 구하다.
그치? 그러면 the wife's 그 어, 부인의 사, 생명, life는 생명 정도 되겠네. 그 부인의 생명을 구했다. But 그러나 her husband died. 그러나 그녀의 남편은 죽었다. 왜? 줄기를 묶지 않고 뛰어내렸으니까 높은 곳에서. After this happened. 이 이것이 발생한 후에, after는 뭐뭐 후에 이런 뜻이. 우리가 after school 하면 어, 방과 후에 이런 얘기야. Australian, Australian 그럼 호주 사람들, 그치? 오스트레일리아였잖아 여기서는. 아, A에다가 NS, N하고 S를 붙이니까 호주인들은, 호주 사람들은 begun to, begun to 그럼 begin to의 과거형이지. 무엇 하기 시작하다. 뭘 하기 시작했을까? Jump out of banyan trees for fun, for 무엇을 위해서. 오늘은 전치사가 굉장히 많이 나오네. Jump, 점프했대. Out of 무엇으로부터, 무엇으로부터. Banyan tree, 반얀 나무로부터 점프하기 시작했대. 무엇을 위해서? For fun, fun은 재미지. 재미를 위해서 banyan tree에서 이제 그 덩굴로 다리를 묶고 뛰어내리는 이걸 하기 시작했다는 얘기지. Now this has become a popular sport called called 과거분사가 얘를 수식해 준 거지. Bungee jumping. 그렇지? Now 지금은 this has 이것은 has become a popular sport. Become 무엇이 되다 이런 얘기지. 무엇이 되다. 어 popular sport 인기 있는 스포츠가 되었대. Popular는 인기 있는 스포츠가 되었다. 뭐뭐라고 불리우는, 무엇라고 불리우는, 불리우는 번지 점핑이라고 불리우는 인기 있는 스포츠가 되었다. 이 정도 되겠네. 우리가 처음부터 어, 가볍게 한번 들어보고 빠른 속도로 한번 해석을 해보자.
Jumping from a tree. Long ago in Australia, there lived a couple. The wife was unhappy because her husband treated her badly. One day, she decided to run away, but her husband found out about her plan. She ran and ran through the forest, but he kept chasing her. She climbed a tall tree called a banyan. He followed her up there, too. The tree had long vines like ropes. She tied a vine to her feet and jumped. Her husband jumped, too, but without tying a vine to his feet. The long vine saved the wife's life, but her husband died. After this happened, Australians began to jump out of banyan trees for fun. Now, this has become a popular sport called bungee jumping.
Jumping from a tree, 나무에서 뛰어내리기. Long ago in Australia, 오스트레일리아, 호주에서 옛날에 there lived a couple, 한 커플이 살았다. The wife was unhappy. 그 부인은 불행했는데 because her husband treated her badly. 왜냐하면 그녀의 남편이 그녀를 나쁘게 대했기 때문이다. One day, 어느 날 she decided to, 그녀는 결심을 했다. Run away, 도망치겠다고. But 그러나 her husband found out about her plan. 그녀의 남편이 found out, 알아버렸네. About 무엇에 대해서? 그녀의 계획에 대해서. She ran and ran through the forest. 그녀는 달리고 달렸다. 숲을 관통해서. But 그러나 he kept chasing her. 그녀의 남편이 그녀를 뒤쫓았고 계속해서 뒤쫓았고 she climbed a tall tree called a banyan. 그녀는 큰 나무에 올랐다. 반얀이라고 불리우는 큰 나무에 오르기 시작했다. 올랐다. He followed her up there. 그, 그 역시 어, 그녀를 따라서 그곳에 올라갔다. The tree had long vines like rope. 그 나무, 반얀나무는 어, 긴 덩굴을 가지고 있었는데 like rope, 로프와 같은 긴 덩굴을 가지고 있었다. She tied, tied a vine to her feet and jumped. 그녀는 vine으로 나무 덩굴로 그녀의 다리를 묶었고 and 그리고 jumped, jumping했다. 뛰어내렸다. Her husband jumped too. 그녀의 남편 역시 뛰어내렸다. But 그러나 without ing, without tying a vine to his feet. 그의 발을 어, 묶으려는 시도 없이 뛰어내렸다. The long vine saved the wife's life. 그 긴 줄기가 그 부인의 생명을 살렸다. But 그러나 her husband died. 그녀의 남편은 죽었다. After this happened, 어, 이러한 일이 발생한 후에 Australians began to jump out of banyan trees for fun. 오스트레일리아 사람들이 began to 뭐뭐하기 시작했다. Jumping out of banyan trees. 반얀 트리로부터 뛰어내리기 시작했다. For fun. 재미를 위해서. Now, 지금은 this has become a popular sport called bungee jumping. 번지 점핑이라고 불리워지는 매우 인기 있는 스포츠가 되었다. 이 정도 하면 되겠네. 우리가 문법을 간단하게 보도록 하자. I로 끝나는 동사가 있어. 아까 우리가 어떤 거 있었어? Tie 있었잖아. Tie. 묶다. 그치? 동사의 현재 분사형. 현재 분사형은 ing라고 생각하면 돼. 이 ing형은 어떻게 하냐? I를 y로 바꾸래. 그리고 ing를 붙이면 된대. 보자. 우리가 tie에서 i를 떼고 i, i를 뭘로 바꾸라고? Y로 바꾸라고. 그래서 y가 된 거야. 그치? 그 다음에 ing를 붙이라고 했잖아. 그래서 ing를 붙였어. 그러니까 tying 이렇게 되겠지. 그러니까 tying 이렇게 되는 거야. 묶다. Lie, 거짓말하다 이런 얘기잖아. 그치?
L Y I N G. 그치? 그러면 I를 Y로 바꾸고 그 다음에 ing를 붙였어. 그치? 그래서 lying 이렇게 되는 거네. Die, 죽다 이런 얘기지. I를 Y로 바꿨어. 그리고 ing를 붙인 거지. 그래서 dying, 죽음 이렇게 되는 거지. Keep ing, 무엇을 계속하다 이런 얘기지. He kept talking to, kept ing, 그치? 계속해서 talk to, 말하다 이런 얘기잖아. 대화하다. Me, 나에게 얘기를 했대. About, 무엇에 대해서? His girlfriend, 그 여자친구에 대해서 나에게 계속 얘기를 했다 이런 얘기네. The price of the food, 여기까지가 주어네. Of 무엇의 이렇게 해석한다고 그랬지. Of가 무엇의 이런 뜻이라고 했어. 그래서 the food 음식의 가격, price는 가격이야. 음식의 가격이 keeps ing going up, go up 위로 올라가는 거잖아. 그치? 그러니까 keep ing 계속해서 위로 올라갔다. 그러니까 계속 오르고 있어요. 이런 얘기네. 영작을 해보래. 그럼 우리가 keep ing만 제대로 알고 있으면 우린 영작이 가능하다. 한번 해볼까? 먼저 그는 그는이 주어라고 알려줬잖아. 그러니까 he가 와야지. he. 그치? He. 그 다음에 두 시간 동안 계속 뛰었다. 계속해서 뭐뭐 했다 이런 얘기지. 그러니까 kept. 동사가 와야지. 주, 주어 다음에 동사 와야 되니까 kept ing 와야 되잖아. 그치? Keep ing. Keep running for two hours. 이렇게 하면 되겠네. 그치? 지금 여기서 우리가 써먹은 구문은 kept ing지. 그치? 여기에 n을 하나 더 붙여주는 거야. For 뭐뭐 동안, 무엇 동안, two hours 두 시간, 두 시간 동안 계속해서 달리, 달렸다 이런 얘기잖아. 그치? 계속해서 뛰었다. 이렇게 영작을 하면 되겠다. 우리가 이제 vocabulary 어휘 단어 한번 보도록 하자. Long ago, long 긴, long은 긴이란 뜻이야. Ago는 어, 뒤에, 옛날, 길게 옛날, 그러니까 먼 옛날에 이런 뜻이지. 우리가 어, 그 초등학교 이런 책 읽어보면 아주 옛날 옛날에 호랑이가 살았는데 이렇게 시작하잖아. Long long ago 뭐 이런 식으로 해. Treat 대우하다, 다루다 이런 뜻이었지. Bad, badly 나쁘게, 심하게. One day 어느 날, 과거의 어느 날 나타내는 거지. Run away 도망가다. 그치? Run away 멀리 달리는 거니까 도망가는 거야. Find out 발견하다, 알아내다 이런 얘기지. Plan이면 계획. Chase 쫓아가다. 아까 run after 뭐뭐 뒤에서 달리는 거니까 쫓아가다 이런 뜻이었지.
Climb, 오르다, 올라가다. 우리가 어, 산악인을 뭐라고 하냐면 climber라고 해. C L I M B 여기에다 플러스 이알만 붙이면 이 사람을 우리가 산악인이라고 한다. 산악인. Follow, 따라가다. 그치? Follow up there, 아까 그랬었잖아. Vine은 나무 따위의 덩굴이나 줄기를 가리킨다. Rope, 밧줄. 우리가 tie A to B, 그치? 아까 이 구문이 나오긴 했는데 자주 안 나와서 강조는 안 했어. 하지만 우리는 tie라는 뜻은 알고 있어야 된다. Tie가 뭐라고? 무엇을 묶다, 매다야. 그러니까 A를 B에 묶는 거야. 그치? 덩굴을 그의 발에 묶은 거잖아. 아니, 그녀의 그 와이프의 feet에. 그치? Save one's life, save the wife's life. 아까 이랬었잖아. 그치? 무엇 생명을 구하다. Save one's life. 그러면 무엇을 생명을 구하다. Happen, 발생하다 이런 얘기지. 일어나다, 발생하다. Popular 하면 인기 있는, 유명한. 그 다음에 survive, survive. 우리가 뭐 그 서바이벌 게임 이런 거 하잖아. 생존 게임. 그치? 살아남는, 살아남다, 생존하다 이런 거니까. Slip, 미끄러지다. 그치? 미끄러져서 넘어지는 걸 우리가 slip이라고 하지. 오케이. 오늘은 영어는 여기까지.